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은 다함이 들어간 한자 모아보겠습니다. 이룰성자랑도 좀 비슷하고 개수라고도 좀 비슷하고 한자가 좀 비슷비슷한데 이 다함이요, 혼자 쓰는 것보다 다른 자와 결합해서 발음 역할하면서 쓰는 한자가 제법 있습니다. 정리를 좀 제가 책에 해봤는데 제 책이 있으신 분은 오백팔십이 쪽에서 오백팔십사 쪽까지 제가 좀 정리를 해놨으니까 참고하시고, 책 없으신 분은 저랑 같이 이 화면 보시면서 재밌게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공부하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제가 많은 힘이 되겠죠. 오늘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다함자 들어간 한자 봤더니 봉할 함, 소리칠 함, 짤 함, 화합할 함, 옥돌 함. 어머나, 다 함함함 하면서 진짜 발음 역할을 하고 있지요. 또 볼게요. 감으로 바뀌어버리는데요. 느낄 감, 덜 감, 한할 감. 근데 잠으로 바뀌네요. 잠, 경계잠, 바늘 침, 침까지도 있습니다. 발음이 약간 틀려서 제가 맨 뒤로 빼버렸고요. 앞에 함, 그 다음 감, 그 다음 잠, 침 이런 식으로 배열해서 한자를 좀 만들, 책을 집필했으니까 참고로 보시고, 항상 대표 한자, 쪽자 발음 같은 애들이 먼저 있고 좀 변형하는 자, 완전 새로운 자가 맨 뒤에 있다는 거 보시면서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씩 한번 볼까요? 왜 이렇게 생겼고 어떤 자에 쓰는지. 자, 다음 자를 보시면 이 입구만 빠진 나머지가 얘, 이 한일이 여기에 붙어 있어야 되는 도끼월이라는 한자입니다. 거기다가 입구를 집어넣은 한자예요. 그러면 도끼란 뜻인데 큰 도끼로 죽이려 하니 살려달라, 입으로 온 힘을 다해 소리치다 해서 소리칠 함자가 원뜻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입으로 소리치고 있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에 함지에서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은데요. 해가 진다고 하는 서쪽의 큰 연못을 뜻하는 걸 함지인데, 그래서 요임금 때 음악 이름이기도 해서 함지는 우리가 해 지는 곳을 함지라고 표현할 때도 쓰고요. 특히 유명한 게 함흥차사죠. 어, 이성계의 아들인 이방원이가 왕위를 가지고 왕위 찬탈을 형제 왕자의 난을 한 다음에 왕이 됐는데 아버지인 이성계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함흥으로 가시는데 아버지를 모셔오라고 하는 사신들을 보내는 족족 죽고 오지 않아서 소식이 하나도 들리지 않아요. 이방원한테. 그래서 소식이 들리지 않을 때, 심부름 간 사람이 깜깜무소식일 때 우리가 함흥차사라고 해서 함흥지방을 표현할 때 쓰는 한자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다음 자를 잘 아셔야 나머지 함함함 하실 건데요. 도끼월자의 입구입니다. 도끼 들고 협박하니 입으로 살려달라 다 소리 지르다 소리 지르다라는 표현을 좀 알아두시고, 앞에다가 실사를 집어넣고 함은 발음만 하면서 다 모두라는 뜻을 가질 건데요. 실로 꿰매다, 다 꿰매다 해서 봉합하다인데 함구다 그러면 입을 봉합하니까 닫는 거고 봉함하다 그러면 닫아놓는 걸 뜻하겠죠. 그래서 이 함구하시오 이런 말로 정말 많이 쓰는 한자죠. 감이라고 안 읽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 볼까요? 이제 소리칠 함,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입구로 더 강조를 하는 겁니다. 입으로 살려달라. 모두 같이 소리쳤다 해서 고함 지르다, 함성, 와 하고 소리 지르는 건데 이 함성 소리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몇 년 동안 들어본 적이 없어요. 어, 모여, 모이지를 못하니까. 그런데 운동 경기나 어디나 이 함성 소리가 사람을 참 신나게 하고 함께 한다는 그런 기분을 들게 하는데요. 모두 다 함께 해야 됩니다. 혼자만 안 하는 척 하지 말고 다 같이 소리 지르는 걸 별로 응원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옆에서 사람들이 같이 하다 보면 입 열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주 잘 쓴 것 같아요. 다 함자, 다 같이 지르는 함성. 짤함자는 앞에 있는 한자가 소금이라는 한자고요. 다니까 소금을 넣으면 다 짜지죠. 소금이 소금 안 짠 게 어딨어요? 소금은 다 짜다. 이렇게 제가 좀 만들었고요. 함수는 짠물이고 담수는 싱거운 물이고 함채라고 해서 소금에 절인 야채들을 함채라고 합니다. 그래서 짤함자도 있구나. 그 다음 화합, 화합하다라는 말, 말씀언입니다. 모두 다 같이 대화를 하다 보면 어, 토론을 하고 어, 절충안을 찾다 보면 화합이 되겠죠. 제일 힘든 게 저는 대화가 되지 않는 사람이 제일 힘들더라고요. 내 말로 계속 내 의견에 설득을 당해달라는 말이 아니라 어, 이건 옳고 이건 그르고 나의 의견은 이렇고 너는 이러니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하는 게 대화하고 그게 우리가 서로 어울려 사는 거잖아요. 어떻게 나만 맞고 너는 틀리고 너는 틀리고 내가 맞고 내가 틀리고 너는 맞고 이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화합하다는 건 말로 다 같이 어, 서로 화합하는 기회를 만드는 거지 않을까 싶어요. 정치권이건 회사건 직장이건 가정이건 친구간이건 말이 되지 않는 사람하고는 살기가 상당히 쉽지 않죠. 그래서 말씀어는 화합하다라는 뜻으로 봅니다. 자, 그 다음 옥돌 함감. 이 여기부터 이제 감 발음 될 건데 얘는 발음이 두 개입니다. 근데 감 발음을 더 많이 하고요. 감, 함도 있어요. 옥 쓰고 뒤에 쓰는데 뭐 언제 쓰냐? 사람 이름자에 씁니다. 이름자에 함자와 감자 쓰기가 힘들긴 하는데 종종 감자로 제가 좀 봤던 것 같은데요. 옥과 거의 비슷하게 생긴 돌이고요. 인명에 구슬옥자는 보석 취급을 하기 때문에 다 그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감늑이라고 해서 옥돌 늑자고 어, 옥입니다. 옥. 옛날에는 귀한 보석이 금, 은, 옥이에요. 특히 동양에서는 다이아몬드, 사파이어 이런 거 별로 등장하지 않습니다. 거의 금이나 은이나 옥이죠. 제일 많았던 게 옥이라고 해요.
자, 그 다음 느낄감으로 넘어왔습니다. 아주 뭐 낮은 급수에서 보셨지만 감, 다함이 감으로 됐고 아래 마음심인데요. 마음으로 모두 같이 느껴야 감동입니다. 그래서 감동은 마음이 움직여야 되고요. 감정은 사람의 심리고요. 감촉은 느껴서 닿는 나의 그 접촉한 느낌, 닿았을 때 생기는 감정. 그다음 민감은 민첩한, 좀 예민한 감정. 그다음 예감은 어, 미리 내가 알았다는 감정. 그다음 감탄은 놀랬다는 거구나, 뭐 느꼈다는 감탄이겠죠. 느낄 감자에서 여기에 좀 써있진 않는데 우리가 아파가지고 좀 으실으실 느끼면 뭐 걸렸다고 하죠? 네, 감기 걸렸다고 하죠. 여러분 감기도 이 느낄감을 쓰고요. 기자는 기운기를 써요. 그래서 감기의 한자도 느낄감이다. 좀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laughs> 특이하죠? 어, 감기 온다라는 느낌 저도 딱 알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감기가 온다 싶으면 바로 따뜻하게 샤워를 하고 따뜻한 물 따뜻하게 뭐든지 몸을 따뜻하게 하고 바로 수면을 취합니다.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감기 증상 좀 온다 싶을 때는 그렇게 좀 대처를 하는데요. 느낄 감자, 감기도 한자예요. 그 다음 덜감자는 물수 써서 물을 다 덜어내다 입니다. 그래서 우리 덜어내다, 덜어내고 싶은 거 많지요. 저는 일 번으로 살인데요. <laughs> 여기 감량 써 있어요. 감소, 삭감, 경감, 감면, 감퇴 이런 식으로 뭔가 마이너스 할 때 쓰는 감자입니다. 어, 물을 뭔가 많이 있어서 필요 없는 것들을 뽑아내는 걸 뜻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 한알 감자인데 느낄감에다가 마음심을 쓰면 섭섭한 마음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한알감을 섭섭할 감이라고도 하는데요. 마음에서 서운하고 섭섭한 감정이 듭니다. 그래서 단어 보시면 너 나한테 유감 있냐? 이럴 때 좋은 감정 아니죠? 남겨져 있는 어떤 섭섭함이 남아있냐? 이런 뜻이고, 너 나한테 감정 있냐? 이것도 나한테 섭섭한 마음이 언짢은 마음이 있었냐? 라고 풀어보는 거니까 느낄감하고 약간 부정적으로 쓰려면 앞에 마음심을 씁니다. 섭섭할 감, 한할 감, 좀 서운할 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바늘잠 경계잠인데 경계잠으로 많이 아실 거예요. 대나무하고 다 함자인데 대나무로 만든 바늘이어서 바늘로 찌르듯이 경계하며 아프고 경계한다는 뜻입니다. 또는 내가 지켜야 되고 경계해야 되는 걸 적어 놓잖아요. 이건 지킬 것, 이건 고칠 것, 이건 해야 될 것. 그래서 이 대나무가 죽간을 사용하기도 한대요. 그래서 내가 지켜야 될 것을 다 대나무 죽간에다가 써놨다. 경계할 걸 기록해 놓았다. 우리가 그렇게 기록해 놓은 말을 잠언이라고도 하고 경계에 대해서 잠계라고도 하잖아요. 그렇게 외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바늘 침자로 가겠습니다. 쇠금을 쓰시고 뒤에 다음을 쓰셔서 새로 만든 바늘이고 의료용 바늘인데요. 제가 여기 두 가지를 써놨는데 바늘은 한자가 두 개예요. 지금 검정색으로 쓴 바늘이 있고 이렇게 열심만 쓴 바늘이 있는데 똑같이 바늘침이라고 있지만 굳이 구분을 해야 된다면 지금 제가 여기 썼듯이 우리가 의료용 바늘이라고 해서 옛날 우리 동양은 침을 놓죠. 그 침 바늘이 되고요. 이 바늘은 옷 만들 때 쓰는 바늘을, 바느질할 바늘입니다. 그래서 보통 침술이다, 침구다, 침통이다, 의학 용어는 이, 이 침을 쓰시고요. 바늘로 만드는 십자수 같이 뭔가 하는 것들은 바늘 침을 쓰겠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획순이 좀 복잡하니까 바늘하고 관계된 한자를 다 또 얘로 통일해서 쓰기도 해서 구분이 없어져 버렸긴 했는데 굳이 구분하자면 의료용과 바느질할 바늘로 조금 구분하시면 좋겠네요. 오늘 배우신 한자는 봉할 함, 소리칠 함, 짤함, 화합할 함, 옥돌 함자 배우셨고요. 바, 느낄 감, 덜 감, 한할 감, 경계잠, 바늘 침자 배우셨습니다. 다음 자 모아서 봤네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또 재밌는 한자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